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강한 전문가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리플 관련된 내용 엑기스만 뽑아왔습니다. 자, 첫 번째로 현재 가상자산 거래소 원화 기준으로 3228원으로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코인이 이번 주 들어 많은 변화를 보이고는 있는데 정책들이 바뀌는 것에 움직임이 커플링 되어가는 느낌입니다. 자, 트럼프의 발언 이후에 미국 내 주요 기업들은 관세로 인한 비용 상승과 소비자 가격 인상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리플과 같은 디지털 자산이 대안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 글로벌 경제의 긴장과 달러 가치의 불안정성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분산형 자산에 대한 관심을 확대하고 있고, 리플은 빠르게 국제 송금과 낮은 수수료라는 특이 장점을 바탕으로 기존 금융 시스템의 리스크에 대응하는 수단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보호무역 강화 의지와 이에 따른 경제적 충격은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 리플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핵심 자산 중 하나로 자리가 잡을 수 있다. 이러한 전망으로 리플이 다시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선물 ETF 승인 소식에 리플은 3% 상승을 했지만 비트코인은 아직 93,000달러 보합세로 월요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미국 증권감독 당국인 SEC가 투자업체인 이 프로셰어가 요청한 리플 선물 상장지수 펀드를 승인함에 따라서 리플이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지난 21일부터 반등세를 보이면서 23일엔 94,000달러를 돌파하기도 했지만 이후 소폭 등락을 반복하면서 다시금 93,000달러 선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 선물 ETF를 승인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기대감으로 급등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상품은 오는 4월 30일부터 미국 시장에서 거래를 시작할 예정으로 리플과 SEC 간 미 등록증권 판매 소송이 진행 중인 상황에서 승인이 돼버린 겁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그럼 지금 우리가 해야 하는 투자는 과연 무슨 투자가 있을까요? 자, 맞습니다. 이 트렌드에 맞는 투자, 이 현명한 투자, 저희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트렌드에 맞는 투자로 수익을 많이 챙겨 가셔야 될 때라는 겁니다. 그러면 트렌드에 맞는 투자가 뭐가 있을까요? 지금은 바로 이 선물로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투자자들에게 레버리지 기반의 새로운 접근 기회를 제공을 하면서 코인베이스가 미국 내 파생상품 XRP 선물을 출시를 함과 동시에 규제 내 거래 환경에서 가격 상승, 이 하락에 모두 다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게 뭐냐고요? 어떻게 시작하냐고요? 지금 저희가 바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시는 거라면 조금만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주신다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자, 1%의 용기만 내주신다면 99%의 일은 저희가 다 하겠습니다.
010-6815-2101 이쪽으로 강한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정말 강한 수익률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도움 드릴 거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셔도 충분히 수익 많이 챙겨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힘들다고 끙끙 앓지 마시고 010-6815-2101 강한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안녕. 오늘은 원격으로 사는 강아지 최초 공개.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